됐어, 오늘부터 다이어트 접는다. 왜냐고요? 나는 퇴근을 하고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게 취미야. 그런데 자주 운동하는 언니들이 요즘 들어 한 명씩 안 나오기 시작하더라고. 한 달이 지나니깐 결국 나 혼자만 남게 됐어. 언니들한테 요즘 왜 안 나오냐고 연락하니깐
너 이거 알면 운동 계속 못해.
모르는 게 나아.
결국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나에게 링크를 하나 주더라고. 엥, 확인해보니깐 떡볶이였다. 떡볶이가 얼마나 맛있다고 언니들이 운동까지 그만둘까라는 생각으로 나도 한번 주문해봤다. 근데 한 입 먹자마자 깜짝 놀랐다. 와, 이건 진짜 다이어트를 포기할 수밖에 없다. 떡이 그냥 맛있는 게 아니고 쫄깃함이 내 입에서 춤을 춘다. 국물은 또 왜 이래? 매콤달콤한데 묘하게 중독성까지 있어. 혀가 이 맛을 기억해서 떡볶이를 안 먹으면 입에서 거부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했다. 결국 나도 언니들처럼 운동을 그만두고 저녁에 다같이 떡볶이를 먹기 시작했다.
다이어트는 포기해도 떡볶이는 포기 못해.
다이어트 하는 거보다 내 행복이 더 중요해.
다이어트 내일부터 하지 뭐.
그래서 이 떡볶이가 어디냐고?